갑니다. 오늘도 빠질 수 없는 던킨. 도착. 자, 가보자. 저희 숙소는 여기로 잡았어요. 아, 힘들어. 호텔 도착했는데 체크인 시간보다 1시간 반 일찍 도착해가지고 짐만 맡겨놓고 바로 밥 먹으러 가려고요. 몇 시간을 기다려야 될까요? 무릎이 점점 아파오고 있어. 1시간 웨이팅의 맛이다 이거. 너무 맛있는데? 이거 두 개 안 남기면 안 되나? 맛있다. 이거 맛이 없을 수가 없다.
그러니까 맛 없.
진짜. 근데 여기가 회전율이
그러니까.
그렇게 빠르진 않는 것 같아. 이 밥치고는.
그치.
응. 너무 맛있어.
아, 완전 맛있다.
어때? 올려 먹는 거 맛있어? 이렇게 올려가지고.
It's quite hard
인기가 왜 많은지 알겠어.
음,
맛있다.
Well, honestly, I left to the
다음에 또 오고 싶은 맛이야.
음, 음.
웨이팅 있더라도 올 것 같아.
나도 한 시간이면 기다리면 되니까
그니까.
올 것 같아.
Six pieces big. It's good.
근데 리뷰 보면은 1시간 40분 기다렸다는 사람도 있던데. 우리가 그나마 점심시간에 안 와서 이 정도인 것 같아. 근데 삿포로에서 먹었던 것보다 훨씬 맛있어.
여긴 진짜 또 오고 싶은 맛.
지금 4시인데 7시에 이마카츠 먹으러 또 가야겠다.
할 수 있잖아.
응, 할 수 있지. 아니, 이번 여행 키워드는 언니 폭식이야.
그래.
그럼 여기 회가 익는 거 아니야, 근데?
그러니까.
맞지?
응. 그렇게 해서 먹어야 돼.
음.
근데 살짝 별미 느낌.
응, 응,
맞지? 뭔가 국밥 느낌 난다.
응.
넣자마자 생선이 익어버렸어. 어머! 1시간 웨이팅하고 먹는데 5분밖에 안 걸렸어. 밥 다 먹고 팡매점 가려고 했는데 너무 늦게 먹어가지고 바로 도쿄타워 가려고요. 저희가 쿨룩에서 도큐패스를 구매했는데 이렇게 QR로 찍고 티켓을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이 기계를 찾는 게 좀 어려운 것 같아. 간편한데? 나 눈이 피곤해 보여. 도쿄타워 가고 있어요. 드디어 도쿄타워를 만났어요. 예쁘다. 지금 사진 스팟들을 찾으러 다니는 중인데 왜 정확히 안 나올까요? 어디에 있는 거니? 드디어 찾았다. 근데 여기 사진 찍는데도 웨이팅을 하고 있어요. 걷다가 죽을 것 같아가지고 이거 하나 먹었어요. 너무 힘들다. 너무 귀엽다. 어떡해. 인형 아니냐고.
아, 데려가고 싶어.
어이구. 아이고. 언니 양이 봐봐. 고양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깜짝아. 저녁 먹으러 왔는데 7시에 예약해놔가지고 저희는 웨이팅 없이 바로 들어갈 것 같아요. 일단 이거 하나랑.
세 개 다 시켜 먹자. 안심 먹자.
그래.
두 개, 이렇게 두 개.
오케이.
근데 나오자.
혈당 방지. <laughs> 먹을 거 다 먹어놓고 혈당 방지래. 언니 우리 3시간 만에 먹는 거지.
3시간 동안 알차게 돌아다녔어, 근데.
그니까. 이거랑 이거랑. 이거는 소금에 찍어 먹으래. 와사비 언니 추가할 거야? 여기는 와사비를 100엔 주고 추가해야 한대. 이게 그렇게 맛있다던데.
먹어, 먹어. 진짜.
맛있어?
응.
왜 이렇게 부드러워? 이게 어떻게 닭가슴살이지? 맛있다. 진짜 부드러워.
밥 안 먹어? 밥 나 있어. 지호, 이거 너 거야. 미친놈이야.
여기에는 와사비를 올려놔. 그냥 닭가슴살이 더 부드러운 것 같아. 느낌이 달라.
3시간 만에 밥을 먹는데 밥이 너무 없다.
그니까. 맛있어, 심지어. 너무 많이 돌아다녀가지고 아까 먹은 게 소화가 한 번에 돼버렸어.
돼버렸어.
나 원래 돈까스 그렇게 안 좋아하는데.
아니.
나는 조금, 닭가슴살 맛있다.
응. 뭐가 더 맛있어?
음,
근데도 맛있지?
음.
갈증 나가지고. 우와. 이거 이빨 없어서 먹을 것 같은데? 이번엔 10분 컷. <laughs> 거의 자면서 먹었는데 맛있었어. 언니 최고, 언니 최고.
이랬는데 안 긁히면 개웃기겠다.
<laughs>
아, 긁혔다.
일본 온 지 몇 시간 만에 이제야 숙소에 들어갑니다. 아, 진짜 다리 터질 것 같아.
아니, 머리 봐봐, 지금.
비 왕창 맞고 숙소에서 조금 쉬다가 편의점 털러 가려고요. 그거 언니 그거 있어? 키 꽂는 거?
어. 와, 존나 작은데?
짜라짜라짠.
도 아닌데?
진짜?
어.
내가 세미 그거 헐 미친 거 아니야? 아니 독방이야 이 정도면.
그니까.
어떻게 자라고?
방을 잘못 예약한 거 아닌가? 맞.
모르겠네. 아니 나 근데 세미 그거 twin bed로 했는데? 싹 씻고 조금 쉬다가 편의점 왔어요. 이거 진짜 맛있어. 쫀득쫀득한데 모찌?
응.
이런 거? 당고 하나게. 맞나? 짠. 여기까지. 야식 파티다.
어, 아사히 하나 먹을래?
나도 먹을래.
그냥 가위맥주 먹을래.
나 좀 과일 맥주 먹고 싶다.
가위맥주.
달달한 맥주.
복숭아?
어. 언니는?
나는 사과 맛을 먹어보고 싶어.
이걸 드디어 찾았다. 짠. 역시 원조가 진짜 찐이다.
일본에서 많이 걸어서 발톱 빠지.
발톱이 빠졌어. <laughs> 와.
어떡하냐.
근데 진짜 다리 지금 터질 것 같긴 해. 어떡해.
다들 일본 각오하고 오세요.
그니까.
<laughs>
<laughs> 내일 걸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 나 지금. <laughs> 발바닥이 너무 아파.
내일 둘 다 이제.
오자마자 라면 3개 부셔버리는 우리. 근데 방을 잘못 잡아가지고 앉아서 같이 먹을 데가 없어요. <laughs> 캐리어를 책상 삼아 먹어야 돼. 아니 이 우동 산지 몰랐는데 언니가 몰래 집어왔어요.
저 시간도 보여줘야 돼.
네 끼째. 시간 몇 시야?
밤 11시.
11시. <laughs> 오늘 4끼 먹네. 먹어보겠습니다.
뜯어줄까?
응.
근데 유튜브에 이거 나와도 돼? 나도 고생했다.
짠. 이거 하나 마시면 취할 것 같아. 맞지? 맛있어? 와, 왜 이렇게 맛있어? 음료수인데?
졸지가 그런 말을 하네.
음료수인데 하자마자 이제 얼굴 겁나 빨개진다.
취한다. 매콤한데?
뭔가 불닭이랑은 또 다른 느낌이야.
딱 라면 세 개 잘 샀네. 짠 거, 단 거, 매운 거.
한 입씩 번갈아 먹으면 금방 먹을 것 같은데?
응.
세 개 사기 잘한 것 같아.
응. <laughs> 싸울 뻔했네. 머리끄댕이 잡을 뻔했네.
그러니까. 이게 신기한 게 항상 일본 올 때마다 그렇게 맛있진 않거든?
먹는 거 알지? <laughs> 근데 먹게 되지.
근데 사게 돼. 무슨 중독일까? 폭식하고 <laughs> 효소 하나면 다 나아지는 줄 아는 사람. <laughs> 둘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둥근에 이거 또 떴네.
<laughs> 두 개 떴네.
<laughs> 뭔지 알지? 두 개 떴네. 가봅시다. 근데 또 초밥 먹으러 가요. 어제 너무 많이 먹고 자가지고 얼굴이 빵빵해졌어. 오늘은 시부야로 넘어가려고요. 에이, 클리켓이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니까. 언니 머리만 보여. <laughs> 이동 중. 아, 여기구나. 웨이팅 없나봐. 짠, 이렇게. 있어? 근데 많진 않다. 좀 걸었더니 붓기 빠진 것 같아. 여기 웨이팅 진짜 빨리 빠져가지고 온 지 10분도 안 됐지?
10분도 안 됐어.
10분도 안 됐는데 곧 저희 차례예요. 와, 신기하다. 이렇게 번호표를 주시면 여기 자리로 가면 저희가 이거 일본어로 보고 헤매고 있으니까 옆에 일본인 분이 한국어 있다고 알려주셨어요. 한 번에 4개까지만 시킬 수 있어서. 그럼 다시 이렇게 추가하면 되는 거야? 오, 대박.
와사비 시켜야 되나?
이렇게 나오구나. 오, 대박.
쩔어. 그러니까. 개맛있어 보여.
언니는 맥주, 나는 콜라. <laughs> 난 못 마셔. 얼굴이 너무 빨개져가지고. <laughs> 한 번에 4개 시켜. <laughs> 짠. 연어부터.
아니, 근데 와사비
연어 뱃살 개맛있다.
개 맛있어?
응. 맛있지?
음! 완전.
이거는 새우.
왜 이렇게 부드러워?
이거 먹어볼까? 우니.
나 빨리 안 나와서 짜증난다. 미쳤어?
이거 또 추가. 몇 개까지 먹을 수 있을까, 언니?
재밌다. 시켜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그니까. <laughs> 빨리 먹어야 돼, 바빠. 이게 골라 먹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재밌어.
진짜.
와사비가 생명이고. 뒤져.
응.
이거는 살짝 타코 와사비 같다.
약간 그런데,
접시가 쌓이고 있어.
응.
8개, 9개, 11개 먹었네, 나. 그러면 연어 뱃살이 미쳤어.
나 시켰는데. 두툼한 연어
개웃긴 게, 그래도 얼굴밖에 안 보여. 비프 초밥?
아씨.
먹어볼게요. 11접시 먹고 배불러가지고 그만 먹으려고요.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이렇게 두툼한 연어 뱃살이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 성게 김말이랑. 후식 사러 왔슈. <laughs> 그래?
하나 나와.
여기 안에 이제 아이스크림이 들어있는 거야?
어.
<laughs> 언니 이거 찍으라고 다 닫았다 열었지?
어, 맞아.
먹어볼까?
맛있어?
맛있다.
약간 키코 그런 느낌인가?
어, 그거 똑같아. 짠.
갔다가 와서 가자.
길 아이스크림 그래? 맛있다. 시부야 스카이 보러 왔는데 엘리베이터 타는 것도 이렇게 기다려야 돼요. 사람이 너무 많아. 예약 안 하고 오면 바로 못 들어가네. 이렇게? 티켓 어디야? 여기야? 아까 입구 들어온 줄 알았는데 어머, 뭐야? 얘 보여? 아, 이렇게 30층을 더 올라가야 돼. 이렇게 다 블랙으로 이렇게 막아놨지? 이렇게 또 올라가야 돼. 가방을 못 들고 간다 해가지고 여기에 맡겨놔야 돼.
할 필요 없겠지?
드디어 입장. 으악, 눈부셔.
줄 서자.
그래. 저기가 포토존인가 봐, 언니. 대박. 여기 저녁에 오면 진짜 예쁘겠다.
그니까.
이거 타고 옥상으로 올라가면 또 다른 게 보이나 봐요. 옥상 올라왔는데 이렇게 돼 있구나. 여기서 도쿄타워랑 스카이트리가 같이 보여요. 짜잔. 여기 이렇게 기념품 샵도 있어서 마지막으로 구경하고 가면 좋을 것 같아. 시바가 엄청 많네. 여기 간식도 이렇게 팔고. 저기 카페 왔는데 자리가 있을지 모르겠네. 있어? 말차 라떼. 먹어봐, 언니.
근데 이렇게 안 달지?
안 달아.
그냥 그렇네. 그렇게 맛있진 않다. 맞죠, 언니? 너무 안 달아가지고 생각했던 것보다 그냥 그래. 목마를 때 마시기 좋은? 하나도 안 달아. 일본 자라는 이쁜 게 있을까? 한국에서는 한 번도 못 샀는데. <laughs> 이거 반팔티랑 홀터넥 이쁜 거 있어가지고 한번 입어보려고요. 언니만 쇼핑하고 저는 사이즈가 없어서 못 샀어요. 돈키호테 왔어요. 바구니 하나씩 들고. 그게 물티슈야?
바디 티슈.
돈키호테 추천템이 있었었는데 벌써 머릿결이 상한 것 같아서 이거 하나 사보려고요. 엄청 싸다. 23%나. 이거 선 스프레이 미스트인데 되게 좋다고 해가지고 두 개 사야겠다. 이 팩도 하나 사고 이거 한번 먹어보려고 사보려고요. 네? 이거는 간장 계란. 밥 비벼 먹는 거.
몇 개?
하나. 이거 오늘 저녁에 붙이고 자자.
이거라는데 릴스 보면 나오긴 하는.
이걸로 이건 위에 좋은 약이라고 해서 한번 사보려고요. 이건 안약인데 시원하게 해준다 해가지고 엄마랑 오빠 거 하나씩 사보려고요.
다음에 이제 일본 올 때는 기내 캐리어를 하나를 더 들고 와야 돼.
그니까.
나는 간단하게 살 생각했어.
<laughs>
나 분명. <laughs>
거즘 돈키호테를 사가는 사람이야, 언니. <laughs> 이게 말이 되냐고.
근데 이게 다 산 게 아니라는 거.
그러니까 지금 또 이게 그렇게 맛있다고 하던데.
그치. 더 사야 돼.
한번 먹어볼게요. 이것도 하나 사가야겠다. 아, 돈키호테 지금 2시간 있었던 것 같아.
근데 나 아직도 얼굴에 붓기가 안 빠진 건지.
나 얼굴이 녹초가 됐어. <laughs> 쇼핑하느라고. 언니는 너무 많이 사서 <laughs> 여기서 캐리어도 하나 산대요. 진짜 대박.
Excuse me.
얼마나 올까?
I would like to pay cash or card.
20만 원 썼어. 돈키호테 5% 쿠폰을 받아가지고 이 정도 나왔어요. 다 사고 나왔는데 벌써 어두워졌어. 영상이야? 무서워 죽겠어. 숙소 와서 이거 다 정리하고 저녁 먹으러 나가려고요. 숙소 근처로 저녁 먹으러 왔는데 이렇게 웨이팅이 있네요. 우리 몇 분 기다렸지, 언니?
우리 한 20분?
20분 정도? 우와, 무거워. <laughs> 이렇게 나오구나. 일단 그냥 먹어보고 이따가 매운 걸 넣어볼까? 우와, 이 고기가 왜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 국물에도 고기 엄청 많아, 언니. 무슨 맛이야?
짜.
짜? 그러니까 짜다는 리뷰가 있대.
나중에 물 또 존나 먹게 생겼어.
음!
아, 맛있다.
맛있다. 면이 왜 이렇게 쫀득해? 완전 맛있다. 양도 겁나 많아. 이렇게 매운 것도 따로 추가할 수 있어.
오, 매워.
근데 무서워서 많이 못 먹겠어. 매워?
어, 어, 맛있어.
많이 넣지 마요.
맛있어.
언니, 괜찮아?
왜?
너무 매울까봐.
아니, 매워 더 땡겨. 와, 넣을 거지. 어. 맛있다.
맛있어.
응.
매콤해져서 더 맛있다. 뭔가 그냥 먹으면 마지막에 좀 느끼할 것 같거든?
여기 맛집 많네.
응. 아, 살 것 같아. 너무 많이 돌아다녔다, 오늘. 양 진짜 많았는데 이걸 다 먹어버렸어요. 너무 예쁘다. 와. 도쿄타워 오실 분들은 저녁에 오세요. 낮보다 저녁이 훨씬 예뻐. 천국의 계단 타는 중.
말도 안 나.
아.
이 속도 몇이고. 오 아니다, 오.
<laughs> 도쿄타워 다 보고 숙소 이제 도착했는데 이거 맞냐고.
아니, 우리 다 보진 않았지. 우리 줄 서다가
네. 진짜 찐 오늘 마지막 일정은 세븐일레븐에서 어제 먹었던 아이스크림을 사러 가는 거예요. <laughs> 죽을 것 같아. 지쳤나요? 네니요. 진짜 발가락 골절 직전이야. 아, 이거 진짜 한 4군데 갔는데 없었는데 드디어 찾았다. 이거 너무 먹어보고 싶었어.
스트로베리, 바나나.
이게 진짜 맛있대. 그린. 난 이거 먹을래. 언니는?
나는 이거.
아이스크림에서 변경. 나왔어, 언니. 오. 와, 근데 색깔이 좀 위협적이야. 맞지? 아, 내 스타일 아니야. 블루베리가 맛있다고 했었나? 이게 아니라?
그런 것 같아. 아,
아까 언니 게 더 맛있어. 딸기 들어가 있는 거.
이거는 아니야.
뭔가 이거 똥 잘 날 맛이야. <laughs> 근데 또 먹다 보니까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발바닥이랑 종아리가 너무 아파서 이거 붙이고 자려고요. 오늘이 1도 더 위에 올라갔을걸? 어제보다?
더 덥네.
그니까.
그래.
오늘의 OOTD. 귀찮아서 머리도 묶어버리고 옷도 편한 거 입고. 오늘의 먹계획. 그니까 바로 들어갈 수 있나? 여기 좋다. 기다릴 때 햇빛 가리라고 우산도 주고. 와, 냄새 미쳤다.
와, 미쳤다.
냄새가 왜 이렇게 좋아? 저기 안에서 바로바로 만들어주시나 봐.
어때? 길빵. 언니 뭐야? 밀크?
응.
맛있어?
노른자다. 와.
맛있다. 먹어봐.
응.
뭔가 은은하게 달아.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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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먹어도 맛있어?
이거 먹어봐. 약간 커스터드 느낌? 아, 이거 우리가 먹어서 얘네가 오는 거구나.
엄마! 엄마!
<laughs> 이거 떨어지는 거 먹으러.
내 발 밑에 있었어.
괜찮지?
공국에서 빵 먹어가지고 스파이크 장난 아니겠는데? 신주쿠 도착했는데 조카 옷 선물 좀 해주려고.
3층.
맞지? 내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지? 고민된다. 할지 말지. 귀여워. 근데 고민이네. 뭘로 할지. 딸기도 귀엽다. 이렇게 할 건데 간격 맞추기가 쉽지 않네. 뭔가 딱 예쁘게 하고 싶은데. 저는 키즈 사이즈로 하려고요. 딱 맞게 입으려고. 하나 이렇게 하고 1시간 뒤에 찾으러 오라고 해서 밥 먹고 다시 오려고요. 우동 먹으러 가는 길.
너무 덥다.
아, 더워. 나오자마자 덥다. 아, 다행히 별로 없다. 헐, 잠시만. 재료가 없는 건가? 에반데? 우동신 와서 이거 번호표 뽑고 30분 뒤에 오라고 해가지고 스타벅스 가 있으려고요. 2시간 만에 먹는 <laughs> 점심 저녁.
첫 끼, 첫 끼.
그니까 4시인데 첫 끼 먹어요 이제. 이렇게 잘 나오려나? 맛있긴 하네.
음, 미쳤다.
고추튀김.
음. 그 줄을 왜 서 있나 싶었네, 진짜.
면이 너무 맛있어. 쫀득해가지고.
음. 튀김도.
그 언니 합정에 냉우동 진짜 맛있는 데 있는데.
확정해?
거기 2번 갔어, 그래서. 나 원래 맛집 2번 연속 잘 안 가거든?
근데 어제 라면이 진짜 쫀득했어.
응.
어제 거긴 또 가고 싶어.
응. 응. 새우 왜 이렇게 커?
완전 맛있지? 맛있지?
응.
근데 웨이팅 때문에 두 번 오기 싫은 맛, 싫어.
응.
맛있는 거.
단호박. 언니 단호박 먹어봤어? 완전 맛있어. 여기가 튀김 맛집이네. 우동도 맛있는데 튀김이 진짜 맛있다. 연근. 맛있나, 연근? 그냥 그냥이야?
좀 먹어도 맛있다?
아, 근데 연근은 내 스타일 아니다. 2시간 늦었어, 우리. 귀여워. 대박. <laughs> 화장실에서 갈아입었는데 이건 뭐야? 미치겠네, 진짜. 이게 왜 있는 거야? <laughs> 여기 혼자 뭐하니? <laughs> 귀여워. 엄청 많네. <laughs> 좋아. 그래? 딱 두 개 남은 것 같은데? 두 개 산 거야?
이거
<laughs> 미쳤다.
다 먹진 않겠지?
이게 얼마나 맛있길래. 편의점에서 눈 돌아가는 그녀.
이거 두 개 더 사야.
아니, 난 볶음면 할래. 무슨 맛? 난 이거 먹어볼래, 오늘. 포도. 이거 맛있었어?
맛있어, 개 맛있어. 나 두 개 먹을래.
언니는? 이거? 짠. 이거 라면에 곁들여 먹을 거. 핑크, 아, 잘 안 보이네? 핑크 하늘이었는데? 짠. 예쁘다. 마지막 밤이야, 벌써. 아까 유니클로에서 조카 옷을 이렇게 샀어요. 사이즈가 조금 클 것 같긴 한데 오버핏으로 입히라고 해야겠어. 오늘의 저녁. 뭔가 초라해 보이네? 이렇게 보니까. 와, 진짜 매콤한 거 보니까 살 것 같아. 5분 컷 때리고 <laughs> 후식으로.
저 이제 밥 먹자.
아까 뭐야? 간식?
응?
라면 간식이지?
아까 우리 뭐 먹었어?
안 먹었나? <laughs> 지금 나와서 공항 가고 있어요. 가방이 너무 무거워졌어. 드디어 무사히 공항에 와가지고 난 이거 무조건 사야 돼. 내 최애 과자.